네, 안녕하십니까? CEOPM의 김진영입니다. 이번에는 기업을 운영하시면서 기업체 발전과 또 사회와 국가 발전에 공헌하고 계신 CEO분들을 만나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음이온이 나오는 이제 바이오 침대네.
원적외선하고 이게 이제 탄소 매트 이 안에 들어가는 열선 실이단 말이야 이게.
아, 네. 네.
이 실이 이렇게 이제 짜집게 해갖고 이제 섬유 자체를 만드는 거지.
아, 네. 지금 이제 점점이 보이는 게 이제 요 실로 구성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응? 예. 그렇지. 이 실을 갖다 이제 짜가지고 이 온도 불을 올리면은 열 전도가 다른 거 배워갖고 이 전기를 끌어당기는 게 엄청난 열이 공기를 데우니까 열이 엄청 데우니까 전기 에너지가 작게 들어가는 거죠.
네. 네. 아, 기존에 이제 전기선이 아니라 실을 통해서 이제 전류를 전해주고 있나요?
응? 응, 그렇지. 기존에 100이 들어가면은 전기 에너지 30%밖에 안 먹어.
네. 아, 그렇죠.
에너지 절감해서
네. 네. 전자파도 나오지 않고.
전자파 제로.
네, 네.
전자파도 이게 체크하면은 보시면 전자파 나오는 게 이 전자파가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이게 놓으면은 이 사람,
아, 네. 네. 전자파를 체크하는 기기입니다.
우리 인체에도 자기장 전자파가 나오니까 인체 전자파도 체크하는 게 돼가지고 이건 억수로 민감한 건 전자파 체크 기기다 보니까 그리고 손에 가면은 우리 인체 나오는 전자파 체크를 하는데 이걸 안 하면은 지금 전기가 흐르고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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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가 켜진 상태입니다.
전자파 없는 거지. 우리가 수면하는 이 자리에는 전자파가 거의 100% 없는 거지.
네. 아, 그렇죠.
예, 이건 어떤 탄소이기 때문에, 탄소 광물이기 때문에 전자파가 전혀 없이 열 전도가 되기 때문에 공기를 때우면 열 전도가 되기 때문에 전자파가 전혀 없는 거라고.
네. 네, 그렇죠. 소비자들은 제품을 사실 때 원재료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하면 절대 이제 후회를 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광물 자체가
네, 이건 뭐 전자파가 없다는 백마디 광고보다도 뭐 재료 자체가 전기선이 아니라 실을 이용하기 때문에 뭐 전자파가 생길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요 목화실에다가 요 목화실 뚝뚝 떨어진 목화실에다가 탄소를 이렇게 이제 입혀가지고 광물을 입혀서 이런 음이온이나 원적외선이 나오게끔 이렇게 압축시키기 때문에 비싼 침대 이런 거 뭐 돌침대, 뭐 수침대, 항토 침대 이런 거 사용할 필요가 없다고 몇백만 원짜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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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네, 아, 네.
응? 가격을 갖다가 저렴하게 모든 사람들이 하고 이 탄소 섬유 매트는 우리나라 전기 에너지 차원에서 탄소 배출권도 배제시키고 의료기기로 등록됐기 때문에 의료기기로 공장에서 공장 자체가 의료기기로 등록됐기 때문에 그냥 어디서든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아, 네.
예.
과학적 지식이 없으신 분들은 이게 진짜 이제 실인지 뭐 이렇게 잘라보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잘라보시면 이제 큰 손실이 생깁니다. 분명한 실이 분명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 이제 뭐 칼을 갖다 이 부위를 자르면은 그 선만 전기가 안 통하는 거지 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 거예요, 이게.
네. 네. 그래도 칼로 자르시면 안 돼요, 소비자분들은.
예.
<laughs>